수상가옥은 아니고요.
야, 임진왜란 같아.
아 진짜
이런 건 수상가옥 아니에요? 이렇게 이렇게 뭔가 산이 있는 거.
아니요, 아니야.
우와.
잠깐만, 잠깐만.
뭐 저기 장사하는 데 있고.
아, 찍어 찍고 있다.
여러분들 목소리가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.
바람이
유튜브에도 올려볼 겁니다. 예숙이 아까 박아본다 했어요.
섭외 들어올 거야.
야,
안 찍어, 나 찍어, 나 찍어.
야, 여기
그리 너니 찍어줄게.
다시 다시 한
연안이 돈다.
내 거 배도 저거 있다 저.
어, 근데 진짜 좀 빨갛다.
너니 붙어봐.
많이 마시
또 어디야, 어디?
아니 너니밖에 안 나와.
육이오 때 전쟁 아무것도
다 나와.
육이오 전쟁 아무것도 아니라.
여기 나와 여기 여기.
장난이야. 여기 가운데만 해.
진짜 봐봐 임진왜란이 따로 없네.
우와.
난리도 그 난리가 아니네 그래요.
옷은 버리고 난리고.